방송민주화, 방송의 자유를 위한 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는, 한마디로 말하면 정치권 방송에서 손떼 법입니다.
영구히 민주당 방송, 민노총 방송을 만드는 법입니다. 요 표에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개정안의 21인 이사의 구성을 보면 국회 5명, 시청자위원회 4명, 방송 직능단체 6명, 방송 관련 학회 6명으로 실제 우리 당이 지금 현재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국회 2명, 방송 언론학회 2명 해가지고 17대 4, 완전히 기울어진 친민주당 세력이 장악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여당은 기껏해야 노영방송, 민주당 공영방송 영구장악이라는 터무니없고 근거 없는 주장만 되풀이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방송미디어학회 이사 추천에 방통위원장에 영향력을 미쳐 친민주당 성향 인사가 임명될 것이라고 이렇게 터무니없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3개월 후에 현 방통위원장 임기가 끝납니다. 새로 윤석열 대통령이 방통위원장 임명합니다. 이 법이 그 이후에 시행되게 돼 있습니다. 통과되더라도. 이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국민의힘의 주장이 얼마나 얼토당토한지 입증을 하고도 남습니다.
미디어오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정청래입니다. 오늘 본회의에 부의요기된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3건의 법률안과 관련하여 본회의 부의 요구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현행 11명인 한국방송공사와 9명인 방송문화진흥회 및 한국교육방송공사 이사 정수를 21명으로 확대하고 방송 관련 학회, 시청자위원회, 직종별 단체 등 이사 추천 주체를 다양하여 여러 분야의 의견이 공영방송사의 의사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100명 규모의 사장 후보 국민추천위원회가 추천한 복수의 사장 후보자 중에서 이사회가 특별다수제 및 결선투표 방식을 거쳐 공영방송 사장을 임명제청 또는 추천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이 법률안들을 논의하게 된 것은 현행법이 공영방송사의 이사와 사장 선임 과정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배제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 정치적 종속성에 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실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공영방송사의 공적 책임을 구현하고 합리적 운영을 보장하는 한편 방송의 독립성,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이사회를 각 분야의 전문성 및 대표성을 반영하여 확대하고 사장 선출 방식을 보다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방송민주화, 방송의 자유를 위한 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는, 한마디로 말하면 정치권 방송에서 손떼 법입니다.
동안건은 작년 12월 2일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심사를 마친 후 체계자구 심사를 위하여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되었으나 회부된 지 110일이 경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법제사법위원회가 아무런 이유 없이 심사를 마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위원회는 올해 3월 20일 국회법 제86조 3항에 따라 재적의원 5분의 3 이상의 찬성으로 본회의 부의를 요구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공영방송의 공영성, 공익성, 독립성 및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특정 정치 집단의 이익을 위한 방송이 아닌 국민과 시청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오랜 기간 동안 논의되어 온 방송민주화 논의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한 바와 같이 세 건의 본회의 부의건 모두 꼭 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국민의힘 여러분들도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국회 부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 과방위 간사 국민의힘 서초을 박성중 의원입니다. 옛말에 사심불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뱀의 마음에 부처의 입이라는 뜻입니다. 속으로는 간악한 마음을 품으면서도 입으로는 착한 말을 하는 사람을 일컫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반민주적인 절차로 방송법을 강행하려는 민주당의 겉과 속이 다른 수박 같은 모습을 잘 표현하는 말일 것입니다. 방송을 흔히들 사회적 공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교육방송공사법 개정안은 공영방송이 사회적 흉기가 될 수 있는 악법입니다. 민주당이 방송법 개정을 그렇게 염원했다면 지난 문재인 정권 5년간 왜 개정을 안 한 것입니까? 정권이 뒤바뀌자 공영방송을 장악하기 위해서 방송법을 독단적으로 강행한다는 것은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있습니다. 선거에 패배한 야당이 공영방송 이사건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세계 어느 나라도 없습니다. 반민주적인 행태입니다. 이 계약된 악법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민주당 방송법은 절차적 정당성이 없습니다. 또한 입법성을 띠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방송법을 국회 과방위 전체의 법안 소위를 독단으로 처리했습니다. 또한 국회법에 따라 90일이라는 수기 과정을 거쳐야 하는 안건 조정위를 무소속 박완주 의원을 꼼수로 끼워 넣어 2시간 50분 만에 형해화시켰습니다. 또한 법사위와 본회의 직회부까지 국회법에 따른 모든 절차를 깡그리 무시한 채 날치기로 처리하였습니다.
둘째로는 내용상으로 위헌적입니다. 영구히 민주당 방송, 민노총 방송을 만드는 법입니다. 요 표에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개정안의 21인 이사의 구성을 보면 국회 5명, 시청자위원회 4명, 방송 직능단체 6명, 방송 관련 학회 6명으로 실제 우리 당이 지금 현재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국회 2명, 방송 언론학회 2명 해가지고 17대 4, 완전히 기울어진 친민주당 세력이 장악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특히 민주당은 기존 25인 추천안을 내놨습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갑자기 21인으로 축소되었는데 지방선거 지난번 참패로 인해서 전국 시도위원회가 저희 당이 장악하게 되자 기존 한 4인을 손바닥 뒤집듯 삭제하는 꼼수를 자행했습니다. 셋째, 개정안에서 제시하고 있는 추천 단체들의 활동 면면을 보면은 끝도 없이 윤석열 대통령, 정부, 여당을 공격하는 단체들입니다. 더구나 그들이 요구하는 법은 세계공영방송이사의 추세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방송 직능 단체는 이재명 사법리스크, 조국 사건, 이재명 사건 등 민주당의 비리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일관하고 윤석열 정부와 보수 진영은 거의 매주 한 번꼴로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공격하는 좌편향 단체들인데 어떻게 방송의 공정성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세계 유수 방송이나 기관, 단체, 기업의 이사수는 5 내지 11인입니다. 21인 이사에 10분씩 주면 210분이 간말입니다. 두 배의 어떤 인건비, 운영의 비효율성, 시간, 운영비의 비효율성, 2배 이상의 비용이 소요될 것입니다. 아울러 MBC의 독일식 평의회 제도를 도입한다는 것은 주식회사인 이사의 제도를 정면으로 거스리는 행위입니다. 민주당의 방송법은 시작부터 끝까지 불법이며 공영방송의 정치적 후견주의 배제라는 허울 좋은 명분을 내세웠으나 실상은 친민주당 세력이 더 공영방송을 영구히 해체하는 그런 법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위원님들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위헌적 요소를 담고 있는 이런 법률을 절대 통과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이 개정안을 찬성하신다면 공영방송을 무덤으로 보내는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법안을 반드시 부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역사에 죄인이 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정필모입니다. 조금 전 박성준 의원님 말씀을 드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 9년 동안 공영방송을 관영방송, 정권의 방송으로 만들었던 분들이 이제 와서 저런 말을 한다는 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오늘 본회의 부의 요구 안건인 방송법 등 3개 법안 개정안은 공영방송을 국민께 돌려드리기 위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저는 공영방송 이사 숫자를 증원하고 사장 후보 국민추천위원회 신설과 특별다수제 도입을 골자로 하는 방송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이후 해당 법안은 소관 상임위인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논의와 수정을 거쳐 지난해 12월 2일 상임위를 통과해 법사위로 회부됐습니다. 그러나 법사위에서는 60일이 넘는 기간 동안 논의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난 3월 21일 과방위에서는 국회법에 따라 직접 본회의 부의를 요구하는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소위 날치기라며 비판하고 있지만 논의 테이블에 제대로 참여조차 하지 않은 것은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21대 국회 전반기 국회 과방위 박성중 간사께서 법안 제2소위 위원장으로 있는 동안 방송법을 아예 안건으로 상정조차 하지 않고 뭉갰습니다. 토론을 하자고 해도 중간에 나가버리기 일쑤였습니다. 토론도 싫다, 대안도 싫다. 2년이 넘는 동안 국민의힘은 법안 심사를 반대했고 논의를 회피했으며 대안 마련을 거부했습니다. 2년이 넘는 동안 국민의힘은 법안 심사를 반대했습니다. 이제 와서야 법사위 소위 개최를 추진하는 모양새를 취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까지 터무니없이 청구했습니다. 결국 시간을 끌겠다는 저희가 있는 거 아닙니까? 결국 기존 법대로 방송을 다시 장악하겠다는 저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언제까지 공영방송 이사회를 정치적 야합에 의해 구성하는 악습을 되풀이해야 합니까? 지금 본회의에 부의할 법안들은 한마디로 정치 권력의 공영방송 장악을 방지하는 그런 법입니다. 어느 특정 정파도 공영방송을 좌지우지하지 못하도록 이사회 구성과 사상 선출 제도를 보완하자는 겁니다. 이런데도 여당은 기껏해야 노영방송, 민주당 경영방송 영구장악이라는 터무니없고 근거 없는 주장만 되풀이해서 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을 제대로 읽어보셨습니까? 이사수를 21명으로 확대하고 국회 지역방송 관련 학회를 포함한 미디어 방송 관련 학회, 시청자위원회, 방송현업 세계 직능단체가 각각 이사를 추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방송미디어학회 이사 추천에 방통위원장에 영향력을 미쳐 친민주당 성향 인사가 임명될 것이라고 이렇게 터무니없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3개월 후에 현 방통위원장 임기가 끝납니다. 새로 윤석열 대통령이 방통위원장 임명합니다. 이 법이 그 이후에 시행되게 돼 있습니다. 통과되더라도. 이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국민의힘의 주장이 얼마나 얼토당토한지 입증을 하고도 남습니다. 많은 부분이 지금 여당 간사인 박성중 의원님이 2020년 발의하신 방송법 개정안에도 포함된 것들입니다. 도대체 어디가 국민의힘 주장처럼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입니까? 국민의힘은 추천단체 학회에 대해 편향적이라고 하는데 이는 그분들에 대해서 대단히 모욕적이고 무례한 말입니다. 이들 단체 학회에는 다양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가입돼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개정안을 반대하고 통과되지도 않은 법에 대해 거부권 운운하며 하는 목적이 공영방송 장악에 있는 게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 집권 시절 방송법을 단독으로라도 통과시키지 않았다는 비판 뼈아프게 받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정조차 하지 않은 박성중 간사께 묻습니다. 도대체 그때는 그렇게 해놓고 지금 와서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겁니까? 이제 공영방송을 둘러싼 지난한 논쟁을 끝내야 합니다. 어떠한 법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다 더 민주적으로 공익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만 걸음을 뛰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여든 야든 공영방송에 대한 정치 권력의 후견주의의 고리를 이제 끊어냅시다. 공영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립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총 투표수 <clears throat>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 본회의 부의의 건은 총 투표수 <clears throat> 177표 중 가 174표, 부 1표, 기권 1표, 무효 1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방송문화진흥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 본회의 부의의 건은 총 투표수 177표 중 가 174표, 부 1표, 기권 1표, 무효 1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 본회의 부의의 건은 총 투표수 177표 중 가 174표, 부 1표, 기권 1표, 무효 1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